직접 뭐 할 건데요. 지금이 아홉 시라서 한 지금 몇 시냐? 여섯 시 십사 분. 지금 그래가지고 방송 이제 시작하는데요. 재윤이 유튜브로 나올 거예요. 김. 이제부터 좀 마크도 하고 강아지 영상도 찍고 동생이랑 마인크래프트 시도하는 것도 찍을 건데 오늘은 그냥 설명하는 거예요. 그냥 강아지 놀리기도 하고 그냥 강아지 놀릴까요?
두 개 빼면 일 되잖아.
해야지. 동생은 공부 중이니까.
뭐하냐?
아, 이거 찍고 있어.
가방 정리나 하셔. 방에 이런 거 정리나 좀 해.
음, 아,
여기 누가 색연필 또 부러뜨려 저렇게 놔뒀냐? 종이에 또 물어뜯게.
게임하고 싶다.
엄마 이거 다 보내는 거 아니야?
어, 도현이는 좋겠다. 아무 일도 안 하고 게임에서. 아, 아, 좀, 좀.
부러워하지 마. 도윤이 학교 가면.
그래도 어차피 좀 있으면 하니까. 나 숙제했어! 시간이고요. 세 번이 지금 퇴근하고 일 분이 오늘이 목요일이. 그래서 오후 아홉 시까지 엄마한테 물어보고 좀 이따 방송 찍을게요. 마크 방송이 나오는지 안 되면 그냥 하고요. 얼굴 보여달라고요? 안 돼요. 알겠습니다.